아, 이 키보드 좋아요 이거. 일단 탱키가 있는 게 너무 좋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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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제발. 까비. 아, 아, 까비가 아니구나. 뭐야, 씨, 언제 나왔어? 준구네요. 노란 앞치마의 사나이. 아, 근데 준구가 제일 어그로 끌기 만만해요. 그리고 뭔가 딱 생긴 게 저도 놀리고 싶게 생겼잖아요. 뭐 멍청하게 생겼어요. 일로 가도 어차피 여기 싶은데? 잘 몰았네 이거. 이거 안 깨고 오고 이렇게 하면은 뭐야? 아이 씨발, 살찐 병아리 새끼 이거. 이 소리 듣고 절로 갈 것 같은데. 절로 갈래 일로 올래? 절로 가라. 저 발전 돌리잖아. 그냥 가서 죽여. 잘한다. 그치. 나한테 오지마. 몰래 가서 먹튀해야겠다. 발전기. 설마. 어, 저기. 으. 아, 저분 오셨네. 내가 어제 아, 안 틀어둔 영도 틀어드려. 뭔 소리고? 어. 미안해. 으. 설마. 와우. 아, 빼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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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삼. 어. 존나 움직여, 존나 움직여, 존나 움직여. 옆 근처에 누구 있는 척. 근처에 누구 있는 척. 존나 꼼짝대. 뭐지를.
왜 한 명밖에 없지? 저 와이지랄 저 미쳤나? 왜 저러지? 저다. 헤이! 이게 무슨 씨발. 와우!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일 타입이 뭐야 이거. 이런 퍼킹. 일단 이거 살리고. 이거 또 살리고. 좀 냄새 나네요 근데 <laughs> 여러분들. 이거 오하시 오하 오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님들아. 이거 방송 한두 번 보셨어야지. 아저씨라 적혀있네 이거. 냄새 납니다. <laughs> 좀. 네. 너무 냄새나요. 이게 말도 안 되죠 사실 이게. 아 잘 왔다 이거는. 아 이거 장식 줘야겠다. 꺼져라 이 돼지새끼야. 야 이 새끼야, 사료 냄새가 풀풀 난다고. 이 더러운 양식 살인마 새끼. 꺼져라 이 돼지 새끼야. 아, 일로 가자. 씨 모르겠다 이거. 여기 문 근처에서 놀아야지. 꺼지라고 이 돼지 새끼야. 아니 티가 존나 나잖아. 아 연기 진짜 개 못하네 돼지 새끼 이거. <laughs> 이거 씨발 뭐하는 거야 씨, 돼지 새끼 이거. 아 아니 저 맨날 저거밖에 안 해. 그러니까 나가자. 뭐 그래도 즐겁게 마무리했네요. 예. 예, 한판 즐겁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뭐 그래도 즐거웠어요. 야 편집자 설마 이거를 유튜브 각으로 쓰진 않겠지? 오늘 그냥 그 스피릿 말고 쓸 거 없지 싶은데 첫판. 애매해? 아 그럼 하지 말 걸 그랬나 이거? 삼만 원 다시 드릴까요? 죄송합니다. 제 맘대로 가져와서. 아 쓸만해요? 아니 내가 너무 마음대로 가져간 것 같아서. 예, 다시 드릴게요.
아, 근데 이거 유튜브 분들도 알텐데 이거. 아, 너무 후레쉬를 일부러 맞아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대로 가져와서. 뭐 전 나름 재밌어가지고. 재, 재밌고 즐겁게가 제가 재밌고 즐겁게가 아니었군요. <laughs> 제, 그 뭐, 님이었구나. 네, 그걸 몰랐습니다. 잠깐만. 뭐 미친놈인가? 자연산이라고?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조금만 더 연기 자연스러웠으면 진짜 유튜브 각으로는 진짜 미친 개씹대물인데 이거. 좀 아쉽네요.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빨리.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꿀. 아, 지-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제 스타일입니다 킬러. 아, 탱키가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저 진짜 탱키 진짜 진짜 존나 필요했거든요, 탱키. 아, 근데 탱키가 딱 있네. 아, 협찬 받은 게 또 딱 하필 또 탱키 있는 거라. 와, 무슨 씨 초사이어인인 줄 알았네. 발전이 뭉쳐있다. 아, 그러니까 나도 탱키가 없는 게 이렇게 불편할지는 몰랐어요 나는. 아, 근데 탱키 있으니까 진짜 이거 진짜 신세계네. 아, 쉣. 아, 너무 좋아요 그냥 탱키. 이거 없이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이, 뭐, 뭐, 뭐지? 튕긴 거는 그, 저, 나가는 소리 안 들리잖아요. 이거는 지가 강조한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근데 이거 갈고리 위, 걸린 위치가 너무 안 좋다 님들아. 여기 발전기 있어야 되는데. 있나? 없네. 나한테 와. 아, 형 진짜 이거 진짜 님 사람이면 이거 좀 캠핑하지 마셈. 이거 진짜 개바임 캠핑. 그래. 아씨. 와, 하긴 씨발 이거 하는 새끼들은 진짜 존나 빡빡하구나 게임 굴리는 거. 설마. 아, 진짜 지랄하네 씨. 뭐라냐 이거. 설마. 오케이. 야, 너무 빡빡한 거 아니야? 좀 서로 서로 이렇게 좀 좋게 좋게 가자. 아, 정신을 많이 못 차리네. 존나 씨발 춥게 생겼네. 창문은 열려있네. 아, 로지텍 지 사십일 에스이와 함께니까 어그로가 왜 이렇게 잘 돼? 씨발 이거 설마 맞나? 로지텍 G 로지텍 지 사십일 에스이! 타타타타 이 새끼야! 나의 저 로지텍 지 사십일 에스이와 함께라면 나의 그런 더러운 칼날에 절대 맞지 않아! 더러운 자식. 로지텍 사일이! 아, 사일삼이구나. 쏘리. 로지텍 사일삼 에스이! 씨발 설마. 아, 판정 나 있다. 나 막혔다. 아! 아, 쉣. 와, 개뽀록보소 씨발 이거. 아깝다 이거. 이 새끼 딱 일로 멍청하게 빨려 들어가면 일로 빠질라 했는데 이런 더러운 자식. 와, 뭐임 이거. 팬, 팬티가 없네 얘는. 변태 새끼네.
나이스. 이지랄 동안 이때, 이때까지 한 개 돌아가기. 나이스. 너무 행복하네요. 아니 두 명이서 돌리든 아니든 한 개는 좀 심하지 않았나 싶, 싶습니다. 예. 거시기 하네요. 나인가? 아니겠지? 아, 당연하죠. 예, 당신도 로지텍 사일삼 에스이와 함께라면, 예, 거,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내 말이 지금 로지텍이었으면 이미 출구 나갔어요. 그 다음 게임 지금 매칭 잡고 있겠구만. 로지텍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느린 거 아니야, 발전기가. 아, 참. 안녕하세요. 엄청 좋다니까요. 나이스. 아, 이거 못 돌리겠다. 빠지자. 무리하지 말고. 예, 저기 더 눕고 암상 찰 것 같으니까 그냥 빠져가지고 저거 돌리죠. 저기 발전기 남은 거 다, 다 났으니까. 아, 딱 게임 빡세게 하네. 야, 못 나가죠 근데 이건. 나 힘들어요 이거. 여기서 팽민이 개대개발해도 내가 이거 못 버틸 텐데요. 개사기 살인마라서. 아, 오케이. 아, 뭔데 이거. 어허. 어허. 안되지. 아, 정신 차려라 새끼야. 소리 다 들리는데. 아, 안전하게 합시다 그냥 님들아. 어차피 누우면 끝나는 거라. 환자 파파 쓰게요. 무리했나? 뭐 이 새끼야. 뭐 이 새끼야.
씨발. 넌 나가라. 오지 말고 일로. 이 새끼가 안 깼죠 이거? 안 깨고 왔다 이거? 야, 무슨 일 있어도 한 명 내보낸다. 나의 로지텍 사일삼 에스이와 함께. 어? 아, 마우스가 로지텍이 아니어서 이렇네. 아, 씨발. 마우스가 로지텍이었으면 나갔다. 인정? 아, 내가, 아, 근데 병신짓 했네 이거. 아니, 나가 나가 나가. 어, 어차피 근데 저, 저는 살 생각 없어가지고 전 죽었겠죠. 나가 나가. 한 명 살렸으면 됐다. 야, 한 명 죽었는데도 문 안 땄어요 설마 이거? 와, 이게 설마 문 안 땄나? 와, 아니 아니 잠깐만, 그럼 일로 와봐. 그러면 여기 판자 안 깼다고. 야, 이게 진짜 너무한가 이거. 와, 이거 맞나 이게? 아니 왜 이랬지? 씨발 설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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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한쪽 여기잖아. 저기 있잖아. 저거 문 아이가? 와, 이거를 씨발 밥. 일로 와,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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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대신 이거 맞으면 안 된다. 맞으면 못 나간다. 아, 개반대. 아, 진짜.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나도 나오자. 아니 무조건 문이지. 아니 그냥 이렇게 하고 나가면 존나 쉬운 거 아닌가? 씨발 설마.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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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으! 안돼! 오! <laughs> 나이스 로지텍 지 사일삼 에스이. 와, 존나 무섭네. 어우, 미친놈 새끼 아니야 이거. 어? 와, 야, 중국인인데 오타쿠임? 야, 이 씨발 무슨 뭐 프로토스 저거 혼종도 아니고 끔찍하네요 진짜.